이 시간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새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오늘은 그 마라의 쓴물에 대한 이야기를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홍해를 건너고 나서 처음으로 정착한 곳, 삼 일 만에, 그러니까 홍해를 건너고 이제 광야가 시작이 되는데 그 광야를 물도 못 마시고 삼 일 동안 걸어서 한 칠십 킬로미터를 갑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기운이 빠지는 거죠, 초장부터. 그래서 처음으로 쉰 곳이 이제 마라인데, 마라는 나중에 이름이 붙여진 거고 처음에 하여튼 쉰 곳입니다. 근데 거기에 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웅덩이가 있었고, 그러니까 허겁지겁 물을 먹으려고 했는데 물이 써서 못 마셨다. 그래서 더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는데, 하나님이 그때 모세에게 나무를 하나 가르치고, 아, 저 나무를 집어넣어라. 그래서 모세가 그 나무를 물에 넣었더니 그 물이 달게 되었더라. 어, 그래서 물을 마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물이 썼다, 아, 참 쓰다. 그래서 지명의 이름을 마라라고 이제 붙였다는 이야기이고요. 어, 그리고, 어, 엘림이라고 하는 곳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칠 절 마지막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엘림은 또 마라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거든요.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그러니까 여기는 좀 그 기름지고 오아시스가 있는 그런 곳이에요. 물이 샘이 열두 개나 있다고 이제 하니까, 그래서, 어, 이제 그곳에서 이제 쉼을 얻었다라고 이제 하는 이야기인데, 이 마라의 그 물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 마라가 이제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인생에 이제 쓴 그 삶을 살아갈 때 어, 나무를 거기에다 던지면, 나무를 이제 십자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던지면 그 쓴 물이 단물이 된다. 인생에 쓴 그, 그 우리의 그 걸음걸음이 이제 단 것으로 변하게 된다. 이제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면서 십자가를 의지하지 않으면 그 인생은 마라가 되고, 어, 십자가를 의지하는 인생은 그 인생이 엘림으로 인도반, 인도를 받는다. 엘림 오아시스 같은 것을 받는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선뜻 동의가 되질 않습니다. 그렇게 이제 많이 들어왔는데요. 어, 왜 그런가 하면은, 좀 뭐 나이는 많지 않지만 지금까지 좀 살아와 보니 인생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단, 만만하지는 않은 것 같고 단순하게 얘기할 수 없는 거라는 거를 이제 알게 됐어요. 그리고 흑백 논리로, 특별히 종교적으로 흑백 논리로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지혜가 무엇일까 하는 것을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이제 마라에서 그 쓴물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그 시작이 되는데, 어, 그 뒤에 이제 엘림으로 하나님이 또 인도를 해주셨죠. 지도를 먼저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 그 지금 시나이 반도, 삼각형으로 보이는 그 시나이 반도의 그 이제 왼쪽에 홍해를 건너고 난 뒤에 칠십 킬로미터를 내려와서 마라가 있고, 그 마라에서 십 킬로미터 조금 더 내려와서 이제 엘림이라고 하는 곳이 이제 있는데, 이제 이 여정으로 이제 내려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마라는 어떤 뜻일까라고 하면은요, 이 마라는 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제 물을 써서 못 먹었으니까 이제 맛 자체가 이제 쓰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런데 단순히 여러분 한국말도 그렇고 대부분 많은 언어들이 이 공통점이 있어요. 맛이 쓰다라고 하는 이 쓰다는 단어가 인생에 이제 그 쓰여질 때는 인생이 고달프다고 하는 그러한 단어가 되죠. 우리도 쓰디쓴 인생 뭐 그러잖아요. 그리고 그 반대는 달콤한 인생, 이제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 마라라고 하는 것은 맛도 쓰고 인생을 얘기할 때는 인생이 깝깝하다, 고달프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의미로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룻기를 보면은요, 룻의 주인공, 룻기의 주인공인 나오미가 나오는데, 이 나오미는 기구한 인생을 살아가죠. 젊어서 남편을 잃어, 잃고, 남편이 먼저 죽고, 그리고 두 아들이 자기보다 먼저 죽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힘든 인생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나오미가 자기를 뭐라고 하냐면은, 나오미라고 하는 뜻이 기쁨, 웃음 이런 뜻이거든요. 부모님이 낳고서는 너무 좋아가지고 이름을 나오미라고 이렇게 붙여줬나 봐요. 그랬는데 자기 삶은 나오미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자기를 소개할 때 나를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마라라고 불러달라. 내 인생은 괴롭다. 이제 그런 뜻이겠죠. 룻기 일 장 이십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괴롭게 했다고 하는 의미보다는 이 마라라고 하는 단어가 괴롭다, 괴로운 인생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라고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이 마라는 인생에 이제 그 쓰여질 때 괴롭다, 참 인생이 많이 꼬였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로 이제 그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홍해를 건너고 나서 처음으로 쉬는 곳입니다. 이제 거기에서 이제 마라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건 무슨 의미일까? 어, 우리는 지금 알죠. 이 사람들이 이제 홍해를 건너서 삼 일 동안에 걸어와 가지고 처음으로 쉬는데 이게 곧 가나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이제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녀석들이 이제 사십 년 동안 뺑뺑이 돈다 하는 걸 알고 있지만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몰랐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곧 가나안으로 갈 줄 알고 처음으로 쉼을 갖는 곳인데 그곳이 이제 마라, 쓴 곳이라고 하는 거죠. 맛이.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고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고를 하시는 거죠. 너희가 앞으로 광야를 가서 하나님이 지정한 가나안으로 가는 그 여정이 만만치 않아. 사십 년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만만, 절대 만만치 않은데 그 길은 마라의 길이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지금 예고해 주시는 겁니다. 어, 우리가 출애굽기를 볼 때 언제나 어떤 시각으로 보는가 하면은, 우리는 지금 이제 교회가 이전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교회의 시각으로 보지만 또 하나의 시각으로 보는 것은 우리 인생의 시각으로 보는 거잖아요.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으로 가는 것이 그 광야의 사십 년을 인생의 여정이라고 다들 얘기를 하는데, 그 여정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교훈을 얻으려고 출애굽기를 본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도 인생의 길이 이 마라의 길과 같다고 하는 예고를 하나님께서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조금 살아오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우리 인생의 길이 그렇게 달콤하지만은 않구나, 마라의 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을 하는데, 그 마라의 길을 우리가 가는 동안에 어떻게 갈 것인가.
여러분, 우리의 평생이 뭐 오십 년을 살든 육십 년을 살든 백 년을 살든 그 길이 마라의 연속이라고 하면 그 힘들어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그리고 교회 왔는데 우리의 인생의 길이 마라의 길입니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 그 기분 좋으십니까? 저 같으면 교회 안 다니겠어요. 그런데 우리의 가는 길이 마라의 길은 분명한데 하나님께서 그 마라의 길을 우리가 어떻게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지혜를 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한 두 가지 정도 이 말씀 속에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마라의 길이 분명한데 이 마라의 쓴 물이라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해주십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분명히 우리의 인생의 길은 마라의 쓴물을 마시는 것 같은 쓰디쓴 그러한 여정을 걷는 것이 분명해요, 여러분. 그런데 그 쓰디쓴 여정이 계속 이어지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마실 수 없는 마라의 쓴물을 마실 수 있도록 달달하게 하나님께서 바꿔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오늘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쓴 물을 없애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쓴 물을 마실 수 있도록 바꿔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대체적으로 신앙이 조금 단순해서 아유, 내 인생에 쓴 물은 좀 없으면 좋겠습니다. 내 인생에 달달한 물을 새로 주세요 라고만 그렇게 이제 하나님께 간구하고 그게 믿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쓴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죠. 없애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바꾸어서 우리가 마실 수 있도록 그렇게 그것을 새롭게 해석을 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바꿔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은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에게 내렸던 그 열 가지 재앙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그 어려움들이 너에게는 없을 것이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치료하는 여호와. 여기에서 여호와 라파라고 하는 단어를 쓰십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 쓴 물을 마시는 것 같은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를 어떻게 치료하시는가, 회복시키시는가, 두 가지인데요. 뭐 여러 가지 몇 가지가 나오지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계명을, 계명을 순종하고 지키는 겁니다.
두 가지예요. 결국은 하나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 말씀에 있는 대로 우리가 행하는 것, 그게 의를 행하는 건데, 그렇게 우리가 살아간다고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여정에 많은 쓴물들이 마실 수 있는 물로 바뀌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겁니다. 지금 너무 교과서 같은 얘기를 하나요? 네. 다 인정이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이 뭐 지우고 싶었던 그런 고통과 어려움들이 혹 있었을 수 있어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근데 그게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어, 신앙은 뭘 얘기를 하냐면은 그것을 없애고 새로운 엘림을 주십시오, 그게 아니고 그것이 사용된다고 하는 겁니다. 의미 있게. 우리 수련회 다녀왔잖아요. 높은 뜻 숭의교회 시작을 할 때 많은 어려움들, 고난과 고통들이 있었습니다. 또 이제 쫓겨날 때 교회 분립하는 과정도 어쩔 수 없이 분립하면서 참 힘들었죠. 저도 그 현장 속에 있었는데, 그런데 그게 변하는 거예요. 그때는 그게 고통이었고 아픔이었지만 그게 우리가 우리가 되게 하는 동력이 되었다고 하는 거죠. 더 심하게 얘기하면 저는 확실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축복이 되었던 것이죠. 축복이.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마라의 쓴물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쓴물이 있어요. 그런데 쓴물이 마시지 못하는 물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동행하기를 애쓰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쓴물로 남는 게 아니라 오히려 축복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당하는 그 처지, 힘들고 어려웠던 고난과 고통들, 내가 경험했던, 그래서 지워버리고 싶었던 아픔들 혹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오히려 그것이 소중했다. 거기에 의미가 있었구나. 아, 이래서 하나님이 그 여정을 겪도록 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것이 앞으로의 내 삶의 자양분이 되어서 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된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여기서 얘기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만 우리가 잘 마음에 세워도 인생의 여정이 힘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왜? 쓴물로 끝나지 않거든요. 쓴물이 쓴물이 되는 게 그게 우리의 전부가 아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는 그러한 자녀들에게 하나님 그냥 놔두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 쓴물이 마실 수 있는 멋진 단 물로 바뀌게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복을 여러분들이 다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교회가 그 증인이잖아요. 그 증인 안에 늘 매주 오시잖아요. 또 이번에도 뭐 내쫓기긴 하지만 그래도 또 이것이 우리에게 큰 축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laughs> 믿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해주실 거예요. 예, 말씀이 그대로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우린 믿음대로 말씀대로 발버둥 치면서 그대로 살려고 애쓰면 되는 거죠. 그냥 그 일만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아픔까지 사용하셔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반드시 인도해 주신다. 교회만이 아닙니다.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교회인데 여러분들이 그 증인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할 것은 두 번째, 때때로 엘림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이 이 말씀 속에서 보입니다. 엘림. 아, 그곳에서 이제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하고 난 뒤에 하나님은 두 번째 쉼터인 엘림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는데 이십칠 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두 그루가, 아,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하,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쉼터, 어, 사막의 오아시스라고 하는 겁니다. 샘이 열두 개, 오아시스가 열두 개나 있고 종려나무가 일흔 그루가 있다. 여기서 종려나무는요, 그냥 여러분들 가정에 이렇게 뭐 화분에 심겨놓는 그런 종려나무가 아니고 그, 그 성지순례 가거나 중동 지역에 가면은요, 그 갔다 오신 분들이 선물을 많이 사오세요. 제일 많이 사오는 게 대추야자입니다. 목사님 대추야자 드세요. 대추야자 주시는데 그 대추야자 나무예요. 엄청 큽니다. 그 나무들이 칠십 그루가 있으면은요, 많은 사람들이 그 그늘이 져서 거기서 쉴 수가 있고 또, 어, 물도 있으니까 얼마나 좋은 곳입니까? 이 오아시스, 그러니까 쉼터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가 예수를 잘 믿으면은 이 마라의 쓴물이 엘림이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건 아니에요. 어, 이게 엘림에서 머문, 엘림이 종착지가 아니거든요. 엘림에서, 엘림이 끝이 아니에요. 삶의 목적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목적이 엘림이 아닙니다. 여기도 거쳐가는 곳에 불과해요. 우리의 인생에 그 쓴 마라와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께서는 길목 길목에 우리가 힘들지 아니하도록 쉴 수 있는 엘림을 예비하신다고 하는 거죠. 거기가 목적지가 아니에요. 우리의 목적지는 가나안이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 인생의 여정을 걸어가는 동안 하나님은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는 엘림을 우리 곳곳에 마련해 주세요.
여러분, 저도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꽤 힘들었거든요. 어, 고난이 더 많았어요. 그런데 제 인생에서도 하나님께서 중간중간에 엘림을 체험하실 수, 체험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내 인생은 지금까지 마라였고 지금도 마랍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이 혹 있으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그런 마라에 대한 고난과 고통에 대한 생각이 너무 집중이 돼서 우리가 받았던 축복을 잘 모르는 거예요. 쉽게 잊어버리는 것뿐이지 찬찬히 한번 인생의 뒤를 되돌아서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길목길목에 엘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기쁨이 있었고 감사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쉴 수 있도록 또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그 사건이나 그러한 일들이 곳곳에 있었는데, 여러분, 그것 때문에 우리가 어려운 고통, 마라의 쓴물의 아픔을 다 덮고도 남을 만한 감사와 기쁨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준비해 주고 계십니다. 그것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격려. 엘림 있습니다. 있습니다. 인생의 기쁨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게 마라의 쓴물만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 하는 거예요. 수련 다녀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 저도 이번에 참 많이 배웠습니다. 저는 어, 제일 많이 배운 게, 감동을 받고 배운 게 조금 다른 포인트였어요. 그 나흥식 교수님께서 전체 특강을 해주셨는데 그 어, 특강 시간에 어, 저는 뒤통수를 맞은 것 같이 제가 아주 크게 감동이 돼서 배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강의 내용 때문이 아니고 그 교수님의 모습, 자세, 아, 이게 너무 좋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 자, 현장에 많이 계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강의가 끝나고 나서 이제 질문 시간이 있었잖아요. 질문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이게 시간은 한정적이고 다음 프로그램 진행이 돼야 되는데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어, 나흥식 교수님이 이제 뭐라 그러셨냐면은 개인적으로 질문을 받겠다 그런 거예요. 어쨌든 끝내야 되니까 다음 프로그램 때문에. 그래서 끝내고 질문을 받는데 아, 질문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남으셨어요. 그러니까 진행하시는 분들이 이제 긴장이 돼가지고 아니, 가셔야 되는데 강사분이 이게 질문을 받으려니까 굉장히 많이 쓰셨어요. 제가 이렇게 그 시간 계산을 좀 해봐도 한 분에 뭐 몇 분씩만 해도 꽤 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결국은 한 시간 넘게 질의응답을 해주셨어요, 개인적으로. 근데 제가 옆에서 이제 강사님 이제 배웅해 드리려고 기다렸다가 한 시간 넘게 옆에 이제 앉아 있었는데, 근데 이 교수님이 너무 진지하게 그 상담을 해주시는데 제가 감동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옆에서 앉아 있다가 사진을 찍었어요. 제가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어, 예, 저기 그 강의하신 그 강단에 그냥 쭈그리고 앉으셔가지고 우리 교인들, 예, 우리 교인들 얼굴 나오고 죄송한데 뭐 다 즐겁게 웃고 계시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쭉 쓰셔가지고 한 분 한 분 하는데 금방금방 넘어가는 게 아니고 다 들으시고 당신께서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성실하게 다 얘기를 흡족하게 해주시는데, 아, 저분은 목사님도 아닌데 나보다 목회를 더 잘하시는구나 <laughs> 생각을 하면서 이, 이 사람, 제가 너무 많이 배웠잖아요. 목회 얼마 남지 않았지만, 아, 저 마음 가지고 해야 되겠다, 저 마음은 내가 배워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그, 아유, 저런 분이라면 저렇게 기쁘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얘기를 다 들어주실 수 있는 분이라면 나도 상담하고 싶다, 뭐 이런 이제 마음이 옆에서 들으면서 참 많이 배웠습니다. 어쨌든 한 시간이 넘어서 다 끝나니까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제가 대견했든지 저에게 우리 나흥식 교수님께서 책을 한 권 주셨어요. <laughs> 질문하시는 분들에게 하나씩 줬는데 저에게도 담임 목사라고 이제 한 권 주셨는데 참 감사했습니다. 그 책이 What Am I라고 하는 책이에요. 아마 그날 선물 받으신 분들이 좀 계셨을 텐데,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고 사인해 주셨으니까 받아들고 제 숙소로 이제 왔는데, 그날 밤에 한 챕터를 읽는데 재밌어요. 아주 다 읽었잖아요. 그래서 아, 참 귀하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마음속에 이제 설교 준비를 일주일 내내 이제 고민하고 있거든요. 본문 머리에 두고. 그런데 저 말씀을 읽는데 아, 하나 귀한 거를 이제 깨닫게 된 거예요. 두 번째 챕터에서 엔돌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데, 엔돌핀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제일 첫 부분에 하셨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엔돌핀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아편입니다. 그러니까 endo가 이제 안이라고, in이라고 하는 뜻이고, 몰핀이라고 하는 거 이제 합성어잖아요. 엔돌핀. 엔돌핀은 심한 운동, 통증, 매운맛 등 강한 자극에 의해 뇌에서 분비되며 고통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예, 엔돌핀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이건 이제 상식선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게 다 아니, 아, 아니죠. 이게 다 알고 계시니까 이건 이제 다 아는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엔돌핀을 얘기하면서, 이 특성을 얘기하면서 이분이 소제목을 잡았는데 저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소제목을 뭐라고 잡으셨는가 하면은 고통의 구세주 엔돌핀, 그렇게 잡으셨어요.
아우, 저 같으면 단순해서 엔돌핀의 역할, 뭐 이제 이렇게 엔돌핀의 특성, 뭐 그렇게 잡겠는데, 고통의 구세주 엔돌핀. 어, 여러분, 우리 몸에도 고통이 있고 자극이 있고 흥분한 상태가 되고 어려운 상태가 되면은 엔돌핀이 나와서 그거를 이렇게 그 덮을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가 있잖아요. 제가 이 엘림이라고 하는 말씀, 그 장소를 마음에 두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아, 이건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 주는 엔돌핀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인생의 곳곳에 하나님께서 힘들게 마라의 쓴물을 마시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그러나 말씀을 붙들고 치열하게 싸우면서 살아가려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삶의 순간순간에 길목길목마다 하나님이 이 엘림을 준비하셨는데, 아, 그것이 우리에게 고통을 이길 수 있도록 엔돌핀을 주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저에게도 있었고 여러분들에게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고통을 다 이길 만한 기쁨과 그리고 평안을, 그 위로를 반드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하면 우리의 쓰디쓴 인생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달게 변화가 된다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고, 또 하나는 때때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준비해 주신다. 엘림이라고 하는 그 기쁨으로 아픔을 다 이기고 덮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감사의 조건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 하나님의 자녀를 그냥 놔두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그런 거겠죠. 자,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은 마라 쪽에 가까우십니까? 엘림 쪽에 가까우십니까? 분명히 아셔야 돼요. 마라는 저주고 엘림은 축복이다? 아닙니다. 그렇게 혹 누가 가르치면은 여러분 그건 그 정답이 아닙니다. 우리는 마라에 치우칠 수도 있고 엘림에 치우칠 수도 있어요. 삶의 여정들이니까. 그러니까 내가 마라에 치우쳤다고, 지금 마라의 길을 가고 있다고 원망할 것도 없고요. 내가 지금 엘림 쪽에 거하고 있다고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 여정을 거쳐서 우리는 가나안으로 가는 것뿐입니다. 그러니 원망하지 마시고 또 자만하거나 자랑하지 마시고 날 까, 남 깔보지 마시고 그렇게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사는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여정을 이끌어 주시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놔두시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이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그 쉬운 번역, 그러나 성경 원문에 더 충실하다고 얘기하는 표준 새 번역으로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걷는 길이 주께서 기뻐하시는 길이면 우리의 발걸음을 주께서 지켜주시고 어쩌다 비틀거려도 주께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니 넘어지지 않는다. 이 말씀의 증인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라와 같은 인생의 길에 말씀으로 우리와 동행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거함으로 우리의 삶이 늘 해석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의 여정에 때때로 엘림을 주셔서 힘이 납니다. 우리의 감사가 엘림에서 정점에 이르게 하여 주시고 마라에 쓴 아픈 경험들을 다 덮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